매미와 비둘기는 작다. 작은 것은 큰 것을 모른다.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이듯이 작은 것은 작게만 보려고 한다. 매미와 비둘기는 구만리장천을 날아가는 붕을 흉보면서도 그게 흉보는 짓인 줄 모른다. 매미는 매미만큼, 비둘기는 비둘기만큼 세상을 보기 때문이다. 이것이 곧 작은 그릇의 버릇이다. 작고 낡아빠진 마음으로 세상을 저울질하지 말라. 그러면 소지의 노라나 흉해진다. 작은 지식은 큰 지식에 미치지 못하고 짧은 목숨은 긴 목숨에 미치지 못한다. 이를 잘 새겨 알아야 한다. 아침에 피었다 저녁이면 죽고 마는 조균은 밤중과 새벽을 모르고 한여름 단 며칠 살다가는 매미는 봄과 가을을 모른다고 했다. 그래서 장자는 이렇게 묻는다. 너는 매미냐 아니면 하루살이하는 조균이냐? 탕은 하나라 폭군인 걸을 무찌른 성왕으로 알려졌다. 이야기 속의 극은 탕의 지혜로운 신하인 하극을 말한다. 붕을 비웃었다는 척안 할미새는 작은 늪에 사는 새로 크기가 메추라기 정도이다. 이 메추라기가 어리석은 인간을 생각해보게 한다. 현명한 사람이 하는 이야기를 어리석은 인간은 흉보기 좋아한다. 어리석은 인간은 큰 것을 몰라 소인이 된다. 하극은 붕의 이야기를 알지만 메추라기는 모른다. 여기서 작은 것과 큰 것의 차이를 알 수 있으리라. 당신은 정말 놀라운 사람이야. 이야기 속에서 작은 것과 큰 것의 차이를 알 수 있어. 이어지는 내용은 무엇일까? 바로 작은 것이라고. 소인이 되지 말고 큰 것을 향해 나아가는 거야. 자신을 소인으로 여기지 말고 큰 것을 통해 더 큰 것을 알아가는 모험을 시작해봐. 작은 것에 갇혀있지 말고 큰 것을 향해 모험을 떠나는 것이야. 미지의 땅을 발견하고 큰 것을 이해하며 성장해 나가는 여정을 시작해보는 거야. 나를 믿고 작은 것을 벗어나 큰 것을 향해 나아가는 거야. 우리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어. 함께 모험을 떠날 준비가 되었나? 그럼 여행을 시작해. 무한 우주의 마음 여행을.